요거는 이제 재미삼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평택, 오산, 안성, 화성 어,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이고 삼십 평대입니다. 요게 최고가 탑텐 아파트의 가격을 비교해 드릴 거예요. 어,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어, 평택, 어, 동탄, 오산, 그리고 안성, 어, 이렇게 동탄이 이제 화성이니까 왜 그렇게 비교하는지 요 가격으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 여기가 조금 가렸다. 그죠? 안성 거. 음, 이쪽 팔인가? 네, 이쪽 팔이 조금 가렸네요. 음, 요렇게. 오케이. 자, 여기 보면요. 음, 동탄역, 어, 롯데캐슬이 십사억이 찍힌 게 있죠. 네, 여기가 이제 화성시 오산동 이십이 년 삼월 삼십삼 평 이 층인데 십사억에 거래된 게 있고, 어, 동탄역 시범 우남 퍼스트빌이 십삼억에 거래된 게 있네요. 동탄은 삼십삼 평이 지금 다 십억이 넘어가나요. 그죠? 예, 왜냐면은, 어, 탑텐 안에, 예, 지금 십억 오백만 원이 제일 싼 거거든요. 십억 오백만 원, 동탄 쪽이. 예, 지금 동탄 이름 써져 있고 화성시 다 찍혀 있고 지금 오산이나 이런 데는 아니니까, 어, 여기 보면은 다 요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최 탑텐 안에 동탄은 십억 오백만 원이 제일 싼 게 찍혀 있어요. 그 옆 동네가 이제 평택입니다. 평택. 여기 다 똑같은 조건으로 한 건데 똑같은 거 쓰기 뭐해서 요것만 남겨놓고 나머지 뺐거든요. 어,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죄송합니다. 읽어드릴게요. 평택은 고덕 파라곤이 팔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어요. 삼십삼 평이. 그러면은 파라곤이 아직도 동탄 탑텐 안에도 못 들어가는 거네. 그죠? 파라곤이, 어, 구억이라고 해도 아직 동탄 탑텐 안에 못 들어가요. 지금 동탄 일 등은 십사억에 거래된 게 있는데 이 층인데 저층인데. 예. 그러니까는 평택은 한 십억 정도는 돼야 되는 게 아닌가. 정상적인 가격이 아닌가. 동탄보다 그 발전 속도가 좀 느렸을 뿐이지 지금이라도 하는 게 맞는 거는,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예. 아직도 팔억 칠천오백만 원이라는 거. 어, 동탄 쪽은 지금 십억이 넘어갔는데 동탄하고, 어, 에스알티 타면 십 분도 안 걸리는 거리. <laughs> 예, 십 분도 안 걸리는 거리입니다. 자, 어쨌든 그리고 제일풍경채가 팔억 오천, 그리고 맨 밑에 힐스테이트 이 차 세계동에 있는 게 육억에 거래됐습니다. 삼십사 평이 칠 층이. 그러니까는 지금 같은 십 위권으로만 놓고 봐도 사억이 차이 납니다. 사억. 예, 여기서도 지금 같은 급으로 보면은 한 오억 정도 차이 나는 거고, 요 일 위 안에서. 그러니까는 오억, 사억 이런 식으로 지금 동탄과 갭이 차이가 난다. 그리고, 어, 평택 같은 경우에는 팔억, 칠억, 육억으로 뚝뚝뚝 이렇게 떨어지고 있거든요. 동탄은 십사억, 십삼억, 십이억, 십이억, 뭐 십일억, 십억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오산이에요. 오산. 오산. 예. 여기가 이제 안성. 여기가 이제 화성입니다. 화성.
자, 오산 같은 경우에는 탑 원, 예, 일 등이 팔억 팔천만 원이에요. 그래서 야, 요거 보면은, 어, 평택보다 오백만 원 더 비싸게 팔렸어요. 삼십이 평, 평수도 한 평 더 적고, 어, 그런데도 요렇게 됐다. 연식은 똑같아요. 십구 년도에 입주했는데, 어, 서동탄역 더샵 파크시티, 예, 더샵이 어디 가나 난리네 이거, 그죠? 음. 그리고 이 등이 갑자기 가격이 뚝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팔억 팔천에서 육억 팔천으로 이억이 뚝 떨어집니다. 예. 여기가 이제 삼십이 평이 팔 층인데, 어, 이억이 뚝 떨어져서 육억 팔천이에요. 그 육억 팔천이 어느 정도냐 보면은 평택의 오 위권 안에 들어가는 아파트다. 예, 평택에 지금 뭐 요 이 등이, 예, 오산의 이 등이, 어, 평택의 오 위권과 나란히 하고 있다. 나머지들은 이제 쭉 더 떨어져서, 어, 탑 텐 안에 들어가면은 사억 칠천오백만 원짜리가 있다. 삼십삼 평이. 그러니까는 평택은 요게 이제 가격 순서대로 놓은 거거든요. 화성, 평택, 오산, 안성. 근데 평택이 요렇게 자리 체인지를, 어, 하길 바라며 늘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화성이 이쪽으로 오고 평택이 이쪽으로 바뀌는. 예. 평택은 호재가 너무 많은데 아직도 저평가인데, 음. 요 팔억 칠천오백만 원짜리가 십사억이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잠 못 자겠지. 그죠? 기분 좋아서. 그리고 집이 없는 분들은 좀 조급해지실 거고, 예. 그래도, 어, 뭔가 좀 생각해 볼 여지는 있다. 그리고 조정기가 왔을 때, 예. 화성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잖아요. 예. 조정기가 왔을 때 어느 지역이 더 큰 타격을 받을 거냐. 평택은 뒤에서 호재들이 계속 받쳐주고 있는데, 어, 동탄 같은 경우에는 이미 모든 호재가 노출이 됐고 끝났어요. 그죠? 예. 저는 그래서 평택을 더 높게 본다라는 얘기를 또 드리는 거예요. 자, 오산 같은 경우에 어쨌든 팔억 팔천이, 어, 일 등인데 이 등과 한 이억 정도 차이가 나고, 이 등이 지금 평택의 오 위권 아파트 센트럴파크 삼 블럭과 거의 가격을 나란히 하고 있더라. 그리고 맨 마지막에, 어, 오산의 십 위권 아파트는 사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이거는, 어, 안성하고 비교를 해야 된다. 평택 십 위권 안에서는 비교할 수 있는 게 없다. 예, 연식이 이천십일 년도기도 하지만, 예, 그렇다. 그래서 안성으로 가게 되면 안성 일 등은 안성 아양시티 프라디움 이천십팔 년도에 입주한 삼십삼, 삼십사 평이 오억 천에 거래된 게 있습니다. 이게 다 실거래가 기준입니다. 예, 오억 천이면 지금 평택 십 위권 안에는 못 들어가는 아파트네요. 그리고 오산에는 지금 오억 천이니까, 어, 요쯤 한 팔 위나 구 위 정도랑 비슷한 가격이에요. 안성이.
그래서 지금 보면, 어, 평택 일 등은 화성에 아직 십 위권 안에 못 들어가고, 나머지 평택, 오산, 안성을 봤을 때는 순위권 내에 있는 이런 아파트들 있죠. 예, 이런 아파트들이 대부분 가격대가 어느 정도는 겹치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평택이 저평가가 맞는 거 아닙니까? 그죠? 평택의 탑텐 아파트들이 이 동탄하고 어느 정도는 못해도 여기 어딘가에서는 겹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예, 여기 어딘가에서는, 어, 평택 일 등 아파트 가격이 겹쳐야지 되지 않나. 예, 제 생각이에요. 음. 그래서 요게 가격은 적정하게 한 십억에서 십일억 정도 되고, 그 위에 나머지들이 이제 쭉 따라 올라가는 식으로, 예, 그래야 되는데 평택은 아직도 좀 저평가가 아닌가. 음, 요게 여기로 못 가서. 안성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갭 투자들이 많이 들어갔죠. 그 주운 쪽으로, 예, 일억 이하 저가 아파트 그쪽으로도 많이 들어갔고, 여기 이제 케이씨씨 공도나 이런 데도 좀 많이 들어갔을 거고, 어, 그리고 최저 탑 텐 안에 삼억 천팔백만 원 정도인데, 어, 이천칠 년도에 지은 아파트예요. 요게 공도 만정리에 있는 안성 공도 금호 어울림 일 단지, 그리고 쌍용 스윗다톰, 요거는 이제 스타필드 옆에 있는 거죠. 예, 나머지들 이렇게 있고. 그래서 요거는 재미로 한번, 어, 각 시별 탑텐 아파트들의 가격을 순위로 해가지고 비교해봤는데, 그 중에서도 국평인, 어, 삼십삼 평 기준으로다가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어, 그냥 재미로 보시는 거예요. 요거는. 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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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평택이 아직 저평가다라는 것도 좀 알려드리고 싶었고, 예.